안녕하세요, 강물입니다. 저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무슨 모델을 구입했느냐? 바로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서브마리너 데이트. 정말 운이 좋게 구매했습니다. 어떻게 구매하게 됐냐면요, 제가 백화점 근처에 갔다가 롤렉스 매장에 들어갔거든요. 어떤 분이 구입하려고 벌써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번에 그린 서브마리너 데이트 모델도 오 분 차이로 구매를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놓치는구나. 근데 그분이 몇 달 전에 그린 서브마리너 데이트 모델을 구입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롤렉스 매장에서는 아, 죄송한데 프로페셔널 모델은 일 년에 하나밖에 안 된다, 그렇게 돼가지고 그 뒤에 들어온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빨리 구매했다고 해야 되나? 요즘에 제가 듣는 소리만 해도 한 달에 그린 서브마리너 데이트 모델만 일곱 개, 그리고 블랙 서브마리너 데이트 모델도 꽤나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내용이 조금 길었죠, 구매하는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사실 제가 리뷰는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리뷰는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볍게, 그리고 롤렉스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건 융, 그리고 이건 제가 결제한 영수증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건 오버홀이 어떻게 된다는 그런 가이드예요. 이걸로 보시면 돼요. 자, 만약에 오버홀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에 오버홀 증명을 한 카드를 꼽아줍니다. 여기에. 자, 본격적으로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오늘 주인공 오이스터 퍼페추얼 서브마리너 데이트 full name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에 열어보면 이건 사용 설명서. 자, 어떻게 사용해라, 그리고 명칭이 뭐냐, 그리고 사용 방법. 여기도 개런티 매뉴얼. 자, 이게 제일 중요한 warranty card죠. 그냥 보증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모델 넘버, 그리고 여기에 시리얼 넘버가 있는데 제가 일부러 가렸습니다. 어디서 구입했고, 누가 구입했고, 구입한 날짜, 여기에 정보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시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를 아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논데이트 모델을 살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도 데이트 모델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기회가 돼 가지고 데이트 모델을 한번 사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느끼는 이 블랙 모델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른 브랜드 블랙 다이얼보다 확실히 좀 더 쨍하고 잘 보인다. 그리고 데이트 모델의 상징이죠, 사이클롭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차라리 이걸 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시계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이 다 붙어있는데 이게 매장에서 resale 목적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처음에 붙어진 이 보호 필름은 다 떼어버립니다. 그 자리에서. 그리고 요 밑에는 이천십오 년부터 오 년을 보증한다는 그린 실이고요. 예전에는 이게 레드였죠. 그리고 옆에는 여분코. 일단 블링 블링하다. 이 세라크롬 베젤 때문에. 구형 서브마리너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죠. 태생이 원래 밀리터리 시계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런 느낌은 전혀 없다는 거. 그리고 신형 서브마리너 같은 경우는 착용감이 굉장히 불편해요. 왜 그러냐면 이 러그가 상당히 두꺼워지고 크라운 가드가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세라크롬 베젤, 이것도 상당히 두꺼워졌죠. 그리고 bracelet도 옛날에는 깡통이었다면 지금은 꽉 찬 bracelet. 그리고 이 clasp도 상당히 길어졌죠. 근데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자, 그 대신 이런 장점이 있는데 이게 길어지면서 손목이 얇은 분들은 시계가 무겁고 불편하다. 그리고 이 베젤, 여기가 조금 날카롭기 때문에 와이셔츠를 조금 해먹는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것 때문에 갈린다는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이런 의견이 있길래 제가 한번 말해봅니다. 보통 여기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구형 서브마리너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 밀리미터로 봐도 되는데 신형 서브마리너 같은 경우는 사십이 밀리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상당히 편할 거예요. 결론을 말하자면 구형보다 더 무거워지고 체감상 더 커졌기 때문에 손목이 얇은 분들에게는 불편할 것이다. 그 대신 예쁘니까 정말 예쁘죠. 하지만 손목이 조금 굵으신 분들은 그런 느낌이 조금 없을 거예요. 제 눈에는 상당히 예쁘고 남성스러운 느낌의 럭셔리한 느낌을 더 줬다. 힘을 줬다. 그리고 서브마리너 인기가 조금 좋아진 게 느껴지는 게 너도나도 많이들 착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희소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시계 취미 생활을 하면서 꼭 이 서브마리너 모델은 한 번씩은 거쳐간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덕분에 브랜드 다양성도 조금 줄어든 느낌이 들어요. 제가 모임에 갔는데 거의 칠십 퍼센트가 서브마리너를 착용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롤렉스 브랜드를 싫어하는 분들이 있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나온 롤렉스 서브마리너, 아니다, 롤렉스 브랜드 전 모델. 제가 전체적으로 큐씨를 한번 보면 베젤에 있는 이 야광점, 이게 정확하게 열두 시에 위치하고 있지 않다. 솔직히 허용 오차 범위라 가지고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제가 알고 있는 이천십육 년도 그때까지만 해도 롤렉스 브랜드는 이 작은 거 하나까지 정밀하게 잘 조립이 되어 있다, 이런 게 조금 지배적이었는데 요즘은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작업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왼쪽 눈을 보고 작업을 하느냐 오른쪽 눈을 보고 작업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 틀어지긴 합니다.
그리고 이 베젤뿐만 아니라 데이토나 모델의 크로노그래프 핸드만 봐도 안 맞는 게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위치하고 있지 않고 살짝 틀어진 느낌? 근데 finishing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좋아진 느낌은 들어요. 자, 그럼 이 롤렉스 서브마리너 과연 그렇게 대단한 시계인가? 사실 대단하긴 합니다. 보통 롤렉스 브랜드라고 하면 데이트저스트나 아니면 서브마리너 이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요즘은 스포츠 모델이 너무 강세이다 보니까 서브마리너가 좀 더 인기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좀 더 스포츠 모델이 인기가 많다. 제가 해외에 있는 롤렉스 매장을 돌아다녀 보니까 데이트저스트 모델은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만 봐도 조회수가 상당히 높아요. 왜냐하면 같은 프로페셔널이라도 데이토나나 이런 건 조금 낮은데 서브마리너는 거의 이만큼, 데이토나는 이만큼. 확실히 프로페셔널 라인에서는 이 서브마리너가 굉장히 인기가 많다. 이야기가 잠깐 딴 데로 갔는데 그만큼 일반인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있다. 그리고 다이버 시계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보통은 롤렉스 서브마리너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심지어 먼저 나온 블랑팡 브랜드의 피프티 패덤즈 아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죠. 그리고 마이크로 브랜드에서도 보통 이 서브마리너 모델을 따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판매량은 깔고 가니까요. 그만큼 다이버 시계의 디엔에이는 거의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서브마리너가 과연 프리미엄을 주고 살 정도인가? 저도 서브마리너를 상당히 좋아하지만 근데 프리미엄을 주고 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없으면 허전하고 있으면 그냥 그런 것 같고 그냥 이런 계륵 같은 존재. 그리고 제가 겪은 이 서브마리너 모델은 딱 정확하게 정식 가격만큼의 시계이다, 제 기준으로는. 그럼 프리미엄이 언제 붙었느냐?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롤렉스 서브마리너 논데이트를 샀거든요. 그 매장 진열대 시계가 종류별로 다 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앉아서 시계 하나하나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구매한 게 논데이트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데이토나에 세라크롬 베젤이 들어가면서 세라토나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 당시 서브마리너 세라크롬 베젤, 그리고 데이토나 금통이 세라크롬 베젤이었거든요. 그때 그 장점을 알았기 때문에 블링 블링하고 스크래치 안 나고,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빨리 데이토나에도 세라크롬 베젤이 장착이 되었으면 좋겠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원하던 거였거든요. 그렇게 발표하자마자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매장에 가서 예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웨이팅이 대략 삼 년에서 오 년 뭐 이렇게 상당히 길었습니다. 그때는 웨이팅 삼 년, 오 년 이런 거 솔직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기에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생각도 전혀 못했습니다. 세라토나를 좀 더 빨리 갖고 싶어 하는 분들은 프리미엄을 그때부터 주고 샀는데, 그때만 해도 이백, 삼백 호구다, 저거 사면 진짜 호구다 이랬는데, 어느 순간 피가 붙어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세라토나를 천구백만 원에 산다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 이천백만 원, 아 저건 아니지, 점점 점점 더 심해지더니 세라토나 뿐만 아니라 이 프로페셔널 모델까지 점점 점점 다 프리미엄이 붙고, 그러면서 이 차익이 많이 남아버리니까 요즘은 시계를 모르는 분도 일단 구매하러 갑니다, 매장에. 그렇기 때문에 공급은 여전한데 수요가 상당히 늘어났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아예 스틸부터 시작해가지고 골드, 콤비 모든 물건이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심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 다른 브랜드가 확 죽어버렸죠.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일단 롤렉스 브랜드가 잘하긴 해요. 그리고 제가 겪은 롤렉스 브랜드 이미지는 확실히 다른 브랜드보다 믿음감을 줘요. 롤렉스 브랜드는 완벽할 것이다, 뭐 이런 느낌이요. 그리고 신용도가 높은 무브먼트, 그리고 견고한 조작감, 그리고 누구나 알아보는 인지도, 브랜드 로고만 봐도 정말 멋있잖아요. 왕관, 그리고 현금성이 좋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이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중고 가격이 상당히 방어가 잘 되죠. 편하게 착용하다가 팔아도 다시 제값을 받으니까요. 이 프리미엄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예전처럼 편하게 즐길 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알죠?